안녕하세요. 월간간학회 8월호 진행을 맡게 된 인공지능 아나운서입니다. 이번 8월호에서는 기존의 당뇨약과 다른 기전으로 혈당을 조절하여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하고 있는 SGLT2 억제제와 간질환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 강좌는 고려대 안산병원 강성희 교수님께서 준비하셨습니다. SGLT2 억제제는 어떤 약인가요? SGLT2 억제제의 기초가 된 원조 물질은 프로리진으로, 이는 1835년 사과나무 껍질에서 유래된 플라보노이드 계열 화합물로 처음 발견되었습니다. 프로리진은 SGLT1과 SGLT2를 모두 억제하는 비선택적 억제제로 작용하지만, 이 중 신장에서 포도당 재흡수의 약 90%를 담당하는 SGLT2를 선택적으로 억제하는 구조로 새롭게 합성되어 제2형 당뇨병 치료제로 개발되었습니다. 현재 국내에서 처방이 가능한 SGLT2 억제제는 다음과 같습니다. 다파글리플로진과 엠파글리플로진은 국내에서 가장 널리 사용되며 당뇨뿐만 아니라 심부전 및 만성신장병까지 적응증이 확대되었습니다. 이프라글리플로진과 에르투글리플로진은 국내에서 철수하여 처방이 제한이 있습니다. 이러한 SGLT2 억제제는 어떤 기전으로 당을 조절하나요? 혈액 속 포도당은 사구체에서 1차적으로 여과되어 세뇨관으로 들어갑니다. 세뇨관의 근위세뇨관에서 SGLT2가 작용하여 나트륨과 포도당을 함께 세포 내로 끌어들입니다. 그 후 포도당은 GLUT2를 통해 다시 혈액으로 이동시켜 혈당을 유지하게 되는데, SGLT2 억제제가 근위세뇨관의 SGLT2 수송체를 차단하여 포도당이 세포 내로 재흡수되지 않고 남아 이를 소변으로 배출시키는 glucosuria를 촉진시켜 당을 조절하게 도와줍니다. 이 과정에서 나트륨 배출 증가에 따른 이뇨 효과에도 도움이 됩니다. 다시 말해 SGLT2 억제제의 중요한 기전은 glucosuria와 natriuresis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SGLT2 억제제가 당 조절 이외에 다른 효과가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엠파글리플로진 치료가 당뇨병 환자에서 심혈관 관련 사망 위험을 14% 감소시켰으며, 다파글리플로진 치료가 당뇨 유무와 관계없이 심부전 환자에서 심혈관 사망 또는 심부전 입원 위험을 26% 감소시켰다는 연구 결과를 토대로 SGLT2 억제제가 단순한 혈당 강하제를 넘어 심혈관 보호 약제로서의 효과가 있음이 제시되었습니다. 다음으로 다파글리플로진 치료가 만성 신부전 환자에서 주요 신장 및 심혈관 합병증 위험을 39% 감소시켰으며, SGLT2 억제제가 하루 약 40에서 80g의 포도당을 소변으로 배출시켜 당뇨 환자에서 평균 2에서 3kg의 체중 감소의 효과를 보여주었습니다. 이러한 연구 결과는 SGLT2 억제제가 대사 전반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침을 시사하고 있으며 만성 신장병 환자에서 당뇨 치료제로 급여 적용을 받게 된 근거가 되겠습니다.
SGLT2 억제제가 간질환에서도 효과가 있을까요? SGLT2 억제제는 소변을 통한 포도당 배설로 인해 글루카곤 대 인슐린 비율이 감소함에 따라 글루카곤 분비가 증가하게 되는데, 이러한 상황은 간에서는 당원 분해와 신생합성이 촉진되며 동시에 지방산 산화와 케톤 생성이 활성화됩니다. 이러한 대사 전환은 간내 지방 축적을 줄이고 에너지 효율을 높이는 방향으로 작용하여 지방간 개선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실제 연구에서 SGLT2 억제제가 간질환에서도 효과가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당뇨가 없는 대사 이상 지방 간질환 환자에서 엠파글리플로진 10mg을 52주간 투여한 결과 간내 지방량이 평균 2.5% 감소하였고, 이는 위약군 대비 유의미한 차이를 보였으며, 이는 SGLT2 억제제가 당뇨병 여부와 관계없이 지방간 개선 효과를 가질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최근 연구에서 다파글리플로진 투여군에서 대사 이상 지방 간염이 53%에서 호전되었으며 위약군 대비 유의하게 높았으며 간 섬유화도 45%에서 호전을 보였습니다. 이 결과는 SGLT2 억제제가 단순 지방간을 넘어 조직학적 간 염증 및 섬유화 개선에도 효과가 있음을 시사합니다. SGLT2 억제제가 장기적으로 간질환 합병증을 예방하는 효과가 있을까요? 한 연구에서 당뇨병 및 대사 이상 지방 간질환 환자를 6년간 추적한 결과 간암을 포함한 간 관련 합병증 발생 위험을 22% 낮추었으며 특히 간세포암의 발생 위험도 유의하게 감소시켰습니다. 이는 SGLT2 억제제가 단순한 대사 개선제의 역할을 넘어 간질환 합병증을 예방하는 효과가 있음을 시사합니다. 마지막으로 간 기능 장애가 있는 환자, 특히 간경변증 환자에서도 안전한가요? 먼저 간 기능 장애가 있는 환자에게 단기 투여 시 안전성은 확인이 되었지만 비대상성 간경변 환자에서는 장기적 안전성과 효과에 대한 연구가 아직 부족합니다. SGLT2 억제제의 삼투 이뇨 효과로 인한 유효 혈류량 감소나 유당뇨성 케톤산증의 발생 위험도 주의해야 합니다. 따라서 간경변 환자에서의 사용은 개별 위험도를 평가한 후 신중히 결정해야 하며 좀 더 연구가 필요하겠습니다. 이상 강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월간간학회 8월호를 통해 여러분들의 고민이 조금이나마 해결되셨기를 바랍니다. 앞으로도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